어제는 음, 어떤 분이 이런 문자를 보냈어요. 처음에는 윤회, 윤회라는 걸 믿지 않았는데 이제는 명리학 공부하면서 조금씩 윤회에 대해서 믿어진다. 재밌다. 근데 사실 윤회는 당연한 건데, 자, 왜 그러는지 계속 지금까지 풀어왔지만 먼저 그 이치를 좀 알-, 살펴봅시다. 사실 세상은 물장난이에요. 무슨 의미냐? 자묘오의로 보면 자수가 응축돼 있다가 오화에 분산하면 화려한 색계라, 색계가 되는 거고, 그 과정에 응축된 수기를, 생명수를 풀면 삶이라 생기를 얻는 거다. 그러니까 생명체를 얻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명체가 화려한 색계를 지나서 수기를 하강시키면, 수기를 줄이면, 근데 하강이죠. 그게 죽음이라. 그 경계가 유월이에요. 그래서 다시 최대로 밑으로 지하로 모이면, 수기가 응축하면, 그 응축이라는 뜻은 지하에서 응축한다는 뜻이 아니고, 요 인간이 살아가는 무토의 세상, 요 무토의 세상에서 수기가 사라지는 거예요. 수기 소멸이 되는 거지. 어디로 들어갔냐면 보이지 않는 땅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기토의 세상으로. 그래서 기축 이런 거 귀신이 득실득실한 거예요. 축토가 그래서 올해 신축년 귀신이 득실득실한 거고, 거기에는 자묘유로 본다면 요 자수가 해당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이 자수의 생명수가, 하지만 아직 생명체가 없는 그 생명수가 쫙 분산하면 색계예요. 그 분산하기 전의 상태, 즉 수기를 머금은 상태가 생기, 삶이고, 그것이 반대로 하강을 시작하면 죽음이라. 이것이 계속 끊임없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다른 사계들 한번 봐봅시다. 자, 사계도에서 여기 겨울이 있죠. 그죠? 그 응축 상태가, 뭐가 응축? 수기가 쫙 펼쳐지면 여름에 무한 분산된 병화를 만나요. 이것이 뭐라고? 색계라고. 색, 화려한 색계. 근데 그 여기까지 가려고 그러면 이렇게 생명체. 그 생명체는 누가 키운다? 계수가 키운다. 그것이 쫙 수, 점점 점점 여름에 가서 가을로 가는 과정에 뭐를 줄인다? 수기를 줄인다. 수기를 줄이는 게 아니라 하강시키죠. 하강시키면 다시 물질은, 생명체는 점점 점점 딱딱하고 줄어든다. 그 이유는 뭐다? 화기를 머금어서 딱딱하게 굳는다. 그것이 죽음이다. 그 죽음이 다시 생명수에 들어가면, 비록 지하에 있는 거지만 생명수에 들어가면 다시 샥 봄이 오면 생명체를 얻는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임수의 장난질이다. 수기의 장난질이다. 그거를 어, 어디에서 한다? 바로 새끼에서는 무토에서 하고 지, 지하세계에서는 기토가 한다. 이 신금을 품는 거는 당연히 기토고 을목을 품는 거는 무토다. 그러니까 을무는 이건 화려한 세상이라. 신기는 이거 어두운 세상이고 죽음 이런 세상이라. 그러면 어, 사주의 힘을 하나 봐봅시다. 이 사주는 귀신 들린 사주예요. 고등학교 시절 큰 집에서 산수에 자판을 놓고 갑자기 정신병이 발생했다. 그러면 이 정신병이 어디서 왔는지를 이해하려면 요 삼각형의 세상, 자연순환도를 이해를 해야 돼요. 아까 그 세상은 뭐 물장난이라고 그랬죠. 그죠? 여기에 있던 물이 이렇게 타고 올라갔다가 쫙 분산됐다가 다시 쫙 이렇게 오는데, 요 들어오는 구멍이 하나 있어요. 이 구멍이 뭐냐면 육해라고 불러요. 당연히 여기 물이 올라가는 곳이 이건 지살이겠죠. 물이 올라간다, 이건 탄생을, 탄생. 근데 여기에 물이 이렇게 갔다가 쭉 하강을 하는 요 타고 들어오는 구멍이 하나 있는데 요것이 육해예요. 이거는 어, 이승에서 저승으로 가는 거고, 지살은 축토와 축토 이게 천살과 이 지살은 저승에서 저승에서 이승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 새끼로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요 육해는 귀신 놀이터예요. 귀신 놀이터. 귀신의 시, 출발점. 물론 여기 요 저승사자 이론에 말하는 이쪽 부분, 이쪽은 다 구신들이 노는데요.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근본적으로 귀신들은 뭐다? 해자축이다. 하지만 사주팔자에서는 각각 따로 논다. 왜냐? 연지가 틀리기 때문에. 하지만 근본 원리는 물장난이고 물장난이 쭉 갔다가 이 구멍을 타고 밑으로 내려오는데 그곳이 육해다. 이것이 저승과 이승과 저승이 연결되는 내 전생과 현재의 내가 현재의 나가 서로 연결, 대화하는 곳이다. 이, 그러니 얼마나 이 정신적으로 중요한 부분이에요. 인간의 정신을 엄청, 정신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잘못되면 귀신, 접신, 빙의, 기타 등등 묘한 현상들이 발생하는 곳이에요. 이건 책으로 오 년 전에 써놓고 아직 출판도 못하고 있는데 올해 윤회론, 저승사자론을 묶어서 아마 유, 유월 달에 이 정도쯤에 출판할까 생각 중이에요. 아니다, 유월이 아니지. 아, 팔월 전에 칠월 십오일이든 뭐 이 정도. 자, 그렇다면 이 사람이 어, 왜 고등학교 때 큰 집에서 산소의 자판을 정신병이, 이건 정신병이 아니에요. 귀신 붙은 거예요. 귀신 붙은 거. 자, 봅시다. 요거를 사유축 삼합이죠. 그죠? 연주가 사유축 삼합을 기준으로 어, 이거는 육회, 요거 육회, 요거 육회, 그죠? 그리고 그냥 요 상태 저승사자 이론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 다 저승사자고, 유금이 자수에 풀어지면 시종자가 풀어지는데 잘못 풀리면 이렇게 막 더블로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 이 육회가 풀어지는 육회가 세 개가 있으면 이건 이게 일종의 뭐, 뭐가 되냐면 구신이 여러 개라. 시종자가, 시종자가 풀리는 과정에 정신이 착란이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귀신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귀신들이 하나 둘 세 개 있고 시종자도 두 개나 있어요. 그죠? 요 시종자가 하나 둘, 또 귀신들이 에, 여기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또 임수까지 있어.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게 유자파라는 작용인데, 음, 삼, 이렇게 삼각형에서 여기 유금이 이렇게 여기 저승사자로 시종자로 들어온다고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문제는 뭐다? 요 시종자가 이렇게 뜨겁게 풀어지는 과정에 이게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어디로 풀어져야 될지. 이게 다중영혼이라고 그래요. 이런 영혼은 없어요. 내가 만든 거지. 다중영혼. 뽕 맞아 봤어요? 뽕 안 맞아 봤으면 말씀 마세요. 이, 이게 하나의 육체에 영혼이 여러 개예요. 이걸 잡귀들이 여러 개 붙어 먹은 거라고. 아마 이제 해결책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요런 거를, 어, 귀신 붙었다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 뭐 귀신 꿈꿨어 이야기부터 뭐 귀신 이야기 엄청 해볼 테니까 천천히 한번 이해해 보세요.